뽀리 뽀리.
다리 하나만 해줄래?
뭐라고요? 뽀리한테 너무 가혹하신 거 아닙니까?
인류애가 없어.
오늘 주인공이죠, 뽀리. 그래서 어 이모가 소고기 육포도 사줬지요.
애기 출연료.
출연료 사줬지요. <laughs> 음.
소고기 야무지게. 아, 소고기도 먹고 싶다.
다이어트 중이에요?
네, 평생.
아.
지금 한 십칠 킬로그램 뺐죠.
나 배우 준비할 때 사십 킬로그램 뺐는데. 워낙 많이 나가긴 했어. 하루에 여섯 시간씩 운동했어요. 합정에서 부천까지 걸어 다녔어.
너무 심심하지 않아?
이거하고 등하고 과자 먹이고 끝이잖아요. 예, 예.
그쵸, 예. 그리고, 예.
웃긴 거 있잖아요.
뭐라고?
아, 대사 대사 있죠.
어, 괜찮아. 할 수 있어. 왜 울지 마. 이게 뭐라고 울어.
눈물이 난다.
왜 입금 전이라 그래? 다 끝나면 입금해줄게. 입금해. 입금, 입금한대. <laughs> 집중해. 뭔 소리야.
<laughs>
대사 더 있지 않아? 스트레칭 하는 거 도와줄래?
심심해까지 하고 끝난다고 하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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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, 제가 좀 잘못 말했네요.
그 문장을
그 문장까지 그냥 전체 다 한번 할게요.
아,
다시 갈게요. 네네.
뭐 언제부터 이렇게 말을 잘 들었다고. <laughs> 이상한 애네. 거참.
네, 다시 갈게요.
더 자연스럽게 웃어봐.
다시, 다시 스트레칭 하는 걸로.
야, 뭐, 이 영상을 보게 될 다른 여자들의 여심을 녹여봐. 혹시 알아? 이걸로 멜로 들어올지?
아, 그럼요.
야, 사람 이름 모르는 거야.
맞아요, 맞아요.
내 채널이 어떻게 뜰지 네가 어떻게 알아?
음.
지금 부천이랑 하는 건데.
머리가 복잡하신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자, 준비되셨나요?
아, 저,
기억 잘해야 돼. 강아지야. <laughs> 다시 다시 다시.
잠시만요. 설마.
앞에부터 안 됐나요?
그럴 수도 있어요. 모니터링을 안 해가지고 저희가. 아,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은. 어?
어, 안 들어갔다.
아이고.
우리 기태 어떡하지? <laughs> 안 들어갔네.
앞에 거 한 번 더 해야 돼.
앞에 거부터 안 들어갔네. <laughs> 아, 진짜.
아, 이거 왜, 왜 꺼져 있었지?
힘내세요, 기태 배우님. 뒤에 그거 깔려야 될 것 같아. 인간극장. 따라라라. <laughs>
아이고, 또 보인다.
이게 이게 계속 보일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.
뜨나요? 아, 일어나면서 보이는구나.
네.
잠깐만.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
그냥 일어나는 것만 이렇게 시선 많이.
네.
아, 마지막 대사 한 번만 해줘.
양손으로 다 먹자.
어, 양수- 마지막 대사. 사랑하는 법을 알려줘서 고마워, 그거.
다 먹었네.
앉아.
아니, 저 간식을 절대 안 먹어.
어, 간식이 귀여워. 출연료야, 즐겨.
어,
어야, 꼬리야. 요 근래에 먹는 간식 중에 제일 촉촉하다.
아,
그 짐을
척척.
그 생각보다 가격 좀 있던데?
네, 나가서 편하긴 해.
아, 언니, 애들 간식 너무 비싸서 이 새끼 내가 안 먹는 간식을 지가 먹어.
어, 어. 엄마는 다이어트 때문에 안 먹는 거잖아.
다 쓰레기야? 내가 해드릴까요?
안 먹는 거지.